제 딸한테 항상 하는 말인데 힘든 일이 있으면 엄마 아빠는 무조건 도와줄 테, 너, 너를 판단하지 않을 거니까 꼭 말해달라 이렇게 꼭 말을 하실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음.
최근에 가장 많이 했던 말이 이제 자살에 관한 이야기였던 것 같은데요.
네.
사실 굉장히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에서 자살이 워낙 사실 심각한 문제잖아요.
음, 음,
그래서 매스컴에서 보도를 할 때 사실은 아예 자살이라는 말을 쓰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유명 연예인들의 자살을 보도할 때 더블유에이치오의 어떤 보도 권고안은 제목에 그냥 숨졌다 혹은 사망이라고만 쓰는 거예요.
음.
그리고 왜 죽었는지를 안 쓰는 게 사실 제일 좋다고 하거든요.
아,
그게 취약한 분들한테 가장 피해가 덜, 어떤 베르테르 효과라고 하죠.
어,
그런 효과를 덜 주는 거라고 하는데 좀 안타까운 게 극단적 선택이라는 말을 마치 아, 자살이 아닌 것처럼 쓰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말은 안, 아, 아,
그러다 보니까 제목을 검색해 보시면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제목에 다 나와요. 계속 누구 극단적 선택, 뭐 연예인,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언론의 권고안을 무시하는 거거든요.
네, 네. 어, 어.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성인이라면 다 알고 있을 말인데 그게 좀 문제인 것 같고 또 동시에 선택이라는 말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또 선택지를 준다는 느낌을 줄 수도 있고요.
그렇네요. Right, 응, 라이트. 음.
이제 실제로 정신질환을 앓다가 가시게 세상을 떠나신 분들이 많, 많은데 이제 그걸 선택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자살 유족들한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악의 말은 왜 너네 부모님 그런 선택을 하셨냐 이런 거, 뭐 혹은 너네 가족이 왜 그런 선택을 했냐 이런 거라고 해요.
수동으로, 예, 맞아. 라이트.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괜히 남한테 상처될 수 있는 말을 굳이 쓸 필요가 있는, 있는가라는 말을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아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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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에서 완곡한 표현으로 애둘러 말하고 싶은 것 같아요.
아하,
그러니까 이, 이 문제가 문제인 건 알겠는데 내 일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싶은 거죠.
아하, 아하.
그래서 방어 기제도 작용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문제를 인지를 해야 해- 고칠 수 있는 거니까.
그럼요. First thing is, yeah, 인지하고 aware.
네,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실질적인 질문으로 그 사람이 자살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어떤 거를 내가 알 수 있는지, 만약에 그렇게 힘들어하고 하 얘가 가만 놔두면 뭔가 좀 위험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네. 그런 이제 자살의 위험 신호라는 게 있어요. 보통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심해진다든가 아니면 아끼던 물건을 이렇게 나눠, 나눠준다건가 아니면 죽음에 대한 어떤 암시라든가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든가 뭐 수면 패턴이 갑자기 바뀌고 평소에 안 하던 술을 막 늘 많이 마신다든가 아니면 뭐 마약을 할 수도 있고요.
음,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자살의 위험 신호가 있는데 걱정이 된다. 내가 이 사람의 어떤 안전이 걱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물어보는 거거든요.
음, 네.
우리가 자살에 대한 흔한 잘못된 생각 중에 하나가 자살을 괜히 입에 올리면 그 사람의 머리에 자살이라는 생각을 심어줄 수 있다. 그래서 오히려 자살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생각, 그것 때문에 질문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 그게 아니라는 게 밝혀져서, 네, 사실 물어보는 건 쉽지 않죠. 우리 정신과 의사들도 사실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죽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고 있니?
맞아요. 예.
라고 시- 시작을 해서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혹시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게 좋아요. 자살 생각을 하고 있니? 아니면 자살 어떤 계획을 세운 적이 있니? 아니면 뭐 진짜로 해보- 하려는 어떤 뭐 시간이나 이런 걸 정한 게 있니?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그 중에서 예라는 대답이 나, 나오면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정신건강 전문가 앞에 이제 같이 가는 건데요.
어, 응,
근데 그게 쉽지 않죠.
어,
사실 지금 진짜 위험해 보인다 이랬을 때 죽어도 정신과를 안 가겠다, 아니면 혹은 병원을 안 가겠다라고 한다면 가족으로서 할 수 있는 최소한은 혼자 두지 않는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혼자 두면은 사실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가장 그 의사들이 추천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자살 생각이나 어떤 정신질환 가진 분들은 이제 수면에 대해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수면을 예로 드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래서 요새 잠을 잘 못 자는 것 같은데 들어보니까 뭐 내가 아는 사람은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정신과 의사한테 갔더니 뭐 도움을 받다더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심리 상담을 받았는데 도움이 됐다더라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은 그나마 좀 사람들이 좀 더 열려요.
오픈, 라이트.
왜냐면 수면은 왠지 정신적인 문제보다는 약간 신체적인 것 같고 이렇기 때문에 좀 더 쉬워지는 게 있거든요.
어? 누구나 갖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워낙 힘드니까 그쵸. 잠을 못 자면 사람이 엄청 힘들잖아요.
Right, absolutely. Yeah.
그래서 이제 약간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방법인 것 같아요.
Right.
네.
아, 오케이. 좋은 조언이신 것 같아요. 소아청소년 정신과가 더, 더 그렇죠. 아이들이 미성년이.
네.
내가 너한, 너를 생각하고 있다. 그러니까 물질적으로 이제 아이들은 당연히 물리적으로 있어줘야 되지만 어른의 경우에 내가 그 심리적으로 또 관계적으로 그, 거기 너와 함께 있다.
네. 맞아요. 네.
그거.
맞아요. 그리고 선생님 이제 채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이들 그 청소년 부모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꼭 드리는 말씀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위해서 진짜 어떤 일이든 하실 수 있잖아요.
Yeah. 응. 어, 맞아.
사실 근데 아이들은 모르거든요.
응, 응,
그리고 아이들은 걱- 항상 걱정해요. 내가 만약에 우울하다고 하거나 뭐 자살 생각이 있다고 하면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실망하지 않을까, 혹은 내가 괜히 더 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하니까 그에 앞서서 걱정되시지 않더라도 저도 제 딸한테 항상 하는 말인데 힘든 일이 있으면 엄마 아빠는 무조건 도와줄 테, 너, 너를 판단하지 않을 거니까 꼭 말해달라 이렇게 꼭 말을 하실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응, 응, 응. 응.
평소에 그렇게 생각을 해야 힘들 때 그나마 말을 하거든요. 안 그러면 정말 죽어도 말을 안 해요.
맞아.
그러니까 미리미리 말씀을 해주시고 그런 감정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자체를 좀 이렇게 생활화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라이트. 음. 어, 오픈해서 얘기하는.
우리는 항상 어, 네, 엄마 엄마가 물어보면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하는 게 워낙 애들이 습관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안 괜찮을 수도 있고 엄마도 안 괜찮을 때도 있고 아빠도 안 괜찮을 때 있다 이런 것들을 좀 할 수 이렇게 할 수 있는 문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Yeah. 어, 어, yeah. Right. 어, 너무 좋습니다. 너무 다 괜찮은 것처럼 보여야 한다는 그런 것들.
네, 그러니까요.
안 괜찮도 괜찮고, 엄마도 안 괜찮을 때, 힘들 때는 엄마 아빠한테 꼭 얘기해.
네, 네, 네,
엄마 아빠는 항상 너를 위해서 여기 있어.
네.
이런 메시지.
그러니까요.
네.
크리스 게타드라고 굉장히 유명한 미국의 개그맨이 있는데 자기 우울증에 대해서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자살 생각에 시달렸던 사람인데 삼십 대가 돼서야 처음 말을 한 거예요. 아버지가 이제 그 말씀, 그 이야기 처음 듣고 십 년 후에 들은 거죠.
어, 어,
그랬더니 아빠는 어떻게 도와줬을지 몰랐을 것 같다. 네가 만약에 나한테 말을 했어도.
어,
근데 대신에 너, 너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찾기 위해서 정말 어떤 벽도 뚫고 지나갔을 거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찾았어.
그러니까 사실 모든 부모님들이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전달을 꼭 해주세요. 아이들한테. 내가 너, 너가 아무리 힘들어도 도와줄 수 있다.
음, 야, 너무 좋은.
도와, 내가 못 도와준다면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주겠다.
그렇지, 내가 너무 그래.
이렇게. 네.
예, 예. 교수님 참 미국 오- 얼마 정도 되셨죠, 교수님?
저는 저- 어, 많이 안 됐습니다. 그 지금 이제 칠 년 좀 넘어가네요. 네.
아, 그러시구나.
처음에 미국에 왔을 때 그 지나영 선생님 기사를 봤어요.
아, 그래. 예.
그 선생님이 그때 그 <laughs> 이제 하버드 연구원하고 레지던트 하실 때였나?
어, 그래요? 네. 야, right.
아무튼 그 기사가 나온 적 있죠. 그래서 그걸 보면서 굉장히 이렇게 동기를 부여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야.
네.
아, 네.
감사, 감사드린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구독자분들, 캡틴스 여러분들께 경험에서 나오는 이 기억에 남는 부분 뭐 쉐어해 주실.
음. 네. 오늘 그 출연의 의도도 있고 그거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면 정말 중독 문제가 아 정말 심각한 문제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환자분이 어렸을 때 이제 중독이 되었다가 이제 정말 각고의 노력을 해서 끊은 거예요.
음.
그래서 막 도시를 떠나고 새로운 사람 친구들을 다 인연을 끄- 인연을 끊고 이렇게 해서 만났는데 이제 어머니가 편찮으셔서 잠깐 원래 고향으로 갔는데 그 가자마자 바로 재발을 한 거예요.
음. 환경 바꾸고, yeah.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저는 아 진짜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인생을 바꿔가면서까지 끊고 싶었던 건데 단지 그 자리에 갔다는 것만으로 어 그렇게 재발할 수가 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이게 어떤 의지라든가 그런 그분의 의지를 의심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예, 예, 예. 음, 음, 음.
근데 그거 네, 근데 정말 이게 어쩔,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거구나라는 걸 처음으로 느꼈던 어떤 환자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 뭐 그렇게까지 했는데.
그럼에도 불- 그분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다시 결국에 끊으셨고 이제 그에 못지않게 정말 다시 그런 재활을 통해서 일상생활로 돌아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사회에 굉장히 큰 기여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 많기 때문에 그 출구를 정말 기어코 찾아서 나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Uh-huh. Right. Yeah. Right. Right.
그래서 그런 분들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굳이 손가락질하면서 이 사람을 막 이렇게 우리 사회에서 내보내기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포용을 하고 다시 우리 사회의 어떤 쓰임, 그런 올바른 쓰임을 할 수 있는 문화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응. 어. Right. Right. 음.
네, 네,
그 범법자로만 낙인하기보다는 어, 그 어려운 그 뇌 힘듦을 싸우고 있는 다른 분보다 조금 더 취약하게 그분이 그걸 이겨내려고 싸우고 있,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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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생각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음, 좋은 영향 있고 또 진짜 그것이 퍼, 점점 더 퍼져서 정말 정신이 건강하게 되는 나라, 저로 믿고 지지하는 그런 사회가 되는 일에 힘 많이 써주시고요.
네, 네, 네.
네, 그럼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전문적인 내용 예일 교수님께서 <laughs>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네, 그럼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